안녕하세요. STUDIO EDWIN 에드윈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들 정말 많이 듣습니다. 포티스 그거 쓰면 하자난다던데 그냥 써도 되나요? 그리고 월가드는 왜 이렇게 많이 쓰는 거예요? 진짜 예쁘기는 한가요? 사실 이 두 가지 말 전부 다 맞기도 하지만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포티스와 월가드라는 이 자재는 요즘 인테리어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주목을 받고 있는 마감재이지만 시공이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티가 바로 나는 굉장히 예민한 자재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잘만 시공을 한다면 요즘 나오는 마감재들 중에서 가장 도장에 가까운 고급스러운 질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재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포티스와 월가드가 왜 이렇게 화제가 되었는지, 두 가지의 자재의 진짜 차이가 무엇인지, 논란이 됐던 하자의 정확한 문제점이 어떤 건지, 그리고 실제 우리가 생활에서 마주할 수 있는 내구도 테스트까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시공했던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이번 영상이 꼭 도배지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인테리어 시장에서는 조금 흥미로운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도장 마감이 고급 인테리어의 기준처럼 여겨졌고, 그 다음에는 무문선의 필름 마감이 대세였고, 그리고 최근에는 다시 조용하지만 빠르게 고급 도배지들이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왜 이런 흐름들이 생겼을까요? 저희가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고 느낀 이유는 바로 크게 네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도장 마감의 현실적인 단점이 너무 커졌다입니다. 도장은 정말 아름답고 고급스러운 마감재 맞습니다. 색감부터 깊이감, 그리고 매트한 질감까지 공간의 완성도를 굉장히 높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가격이 너무 높습니다. 30평대 아파트 기준으로만 봐도 보통 도장 공사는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사이에 굉장히 큰 비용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닥 난방을 하는 우리나라 특성상 벽 내부가 반복적으로 수축 팽창을 하는데 기초공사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크랙과 변형이 쉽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즉 도장은 아름답고 고급스러운 마감재 맞지만 유지관리 그리고 시공하는 난이도가 매우 높은 마감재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필름은 깔끔하지만 항상 이 매지 라인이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필름이 한때 크게 유행했던 이유는 명확합니다. 깔끔하고 시공이 빠르고 내구성 괜찮고 그리고 비용이 상대적으로 합리적이고, 하지만 단점이 딱 하나 있는데요. 이 필름은 자재 특성상 1200 사이즈의 폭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벽 한 면을 시공을 하다 보면 이 매지 라인, 이음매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거실처럼 넓은 면에서는 이 매지 라인이 공간의 미니멀함을 깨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최근처럼 선 하나까지 정돈된 미니멀 인테리어를 선호하는 이런 흐름 속에서는 이 필름의 단점이 아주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요즘 나오는 이런 신형 도배지들이 도장 느낌, 내구성, 그리고 보수성까지 모두 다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포티스나 월가드 같이 요즘 나오는 이런 신형 도배지들은 단순한 도배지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완전히 다른 카테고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도장처럼 매끈하기도 하고 필름처럼 깔끔하고 일반 벽지보다 내구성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그리고 도배지다 보니까 부분적인 보수도 충분히 가능하고 촉감과 컬러감도 훨씬 더 고급스럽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작업 과정들만 이렇게 잘 잡으면 결과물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수준으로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인테리어 업계에서도 이 신형 도배지가 가장 주목을 많이 받는 자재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공사비 상승이 주된 요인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정말 솔직한 이유인데요. 요즘 인테리어 금액 정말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30평대 아파트 인테리어를 한다고 했을 때도 1억 원이 정말 훌쩍 넘는 시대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인지 가격 대비 결과물이 더 잘 나오고 내가 살면서도 유지관리가 편한 고급 도배지가 더 선택을 받는 아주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이 고급 도배지가 주목을 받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고급 도배지 안에서도 포티스와 월가드, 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뽑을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의 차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두 제품 모두 다 강한 내구도를 가진 아주 고급스러운 도배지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시공 방식과 결과물 그리고 어울리는 공간은 완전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많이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가장 현실적인 차이점만 골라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포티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포티스 도배지는 굉장히 얇은 도배지입니다. 그래서 일반 부직포보다 훨씬 더 고운 부직포를 사용해야지만 퀄리티가 더 잘 나오기도 하는데요. 바탕면이 조금만 울퉁불퉁해도 그대로 다 비춥니다. 그래서 타카핀이라든지 퍼티 자국 하나까지 완벽하게 관리를 해야 하는 게 큰 특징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시공자의 기술력에 따라서 완성도의 편차가 크게 나타나는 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컬러감은 도장에 정말 가까워서 고급스럽고 정제된 무드를 연출하는데 아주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포티스는 쉽게 말하면 고퀄리티지만 정말 까다로운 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티스가 시공 난이도가 높은 이유는 저는 몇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포티스는 건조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일반 도배지는 2, 3일이면 마를 거를 이 도배지는 거의 2주, 3주까지도 건조를 시켜야 하는데요. 젖어 있을 때 보이던 이런 울퉁불퉁함이 펴지기까지 굉장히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자재입니다. 건조 과정이 길다 보니까 관리를 조금만 잘못해도 이음매가 벌어지거나 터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결국 이 포티스의 결과물은 목공사부터 밑작업 그리고 도배 시공 후 관리까지 이 모든 과정이 퀄리티가 누적돼서 결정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만 하면 도장 같은데 못하면 바로 티가 나는 이 마감재가 바로 포티스라고 생각합니다. 월가드는 포티스보다 시공자 입장에서 훨씬 편안한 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티스는 굉장히 얇고 고운 부직포를 사용했다고 한다면 이 월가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두꺼운 부직포로도 충분히 시공이 가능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시공자의 기술력에 따라서 편차가 굉장히 좀 적은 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내구성 같은 경우에는 포티스, 월가드 다 좋지만 개인적으로 꼽으라면 이 월가드가 조금 더 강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스크래치나 오염도에는 월가드가 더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이 컬러를 선택하는 폭에서는 포티스보다 좁은 게 좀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25년도 올해 하반기에 신상 컬러들이 좀 출시가 되면서 조금은 보완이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색감만 놓고 본다면 포티스가 좀 더 감각적인 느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월가드는 한마디로 실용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신형 도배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도배지를 고르면 좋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자면 도장 느낌이 나면서 좀 더 고급스럽고 정제된 분위기에 미니멀한 감성이 최우선이다 한다면 포티스, 내구성과 시공 안정성 그리고 유지관리 면에서 좀 더 편했으면 좋겠다 하면 월가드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구도 테스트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샘플을 이렇게 일반 벽지부터 월가드, 닉스톤 제품의 샘플, 그리고 포티스 제품까지 해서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느낄 수 있는 내구도와 오염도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날카로운 걸로 손상을 입혀볼 수 있는 이런 송곳부터 준비를 했고, 이런 볼펜을 또 준비해서 쉽게 오염됐을 때 얼마나 잘 지워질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집에서 청소기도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청소기로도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이걸 과연 찢었을 때 얼마나 다른 차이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가장 처음으로 날카로운 송곳으로 한번 좀 긁어볼 예정이에요. 가방을 메거나 옷에 있는 지퍼가 도배지에 쓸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일반 벽지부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날카로운 송곳으로 한번 일정한 힘으로 제가 긁어볼게요. 근데 이렇게 긁으니까 확실히 이 일반 도배지는 이렇게 역시나 잘 일어납니다. 보풀처럼. 그래서 이게 일어난 도배지들은 복구가 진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먼지를 털어봐도 긁힌 자국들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월가드를 한번 테스트 할 건데요. 이 월가드도 같은 힘으로 이렇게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 확실히 일반 도배지는 그냥 약간 벗겨지듯이 이렇게 쭉쭉쭉쭉 일어났다면 이 월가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남긴 하지만 어느 정도 좀 커버가 될 수 있는 정도의 내구도입니다. 사실 이게 도배지가 종인데 종이라고 해도 믿기지 않을 만큼 내구도가 굉장히 좋은 게 큰 특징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이 포티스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 포티스도 내구도가 좋은 도배지니까 확실히 어떤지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와, 포티스도 이 월가드랑 비슷하게 약간 이렇게 일어나기는 하는데, 이렇게 봤을 때 포티스는 약간 이렇게 조금 긁힌 자국들이 많이 보이는 반면에 이 월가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잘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뭐 확실히 내구도적인 측면에서는 이 월가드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볼펜으로 실제로 오염을 시켜보고 이게 얼마나 잘 닦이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일반 벽지부터.
에드윈. 글자가 잘 안 써지네요. <laughs> 여기도 에드윈. 네, 여기도 에드윈.
한번 물티슈로 하나부터 지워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반 벽지인데요. 일반 벽지는 역시 이게 아무래도 벽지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번짐 같은 게 좀 있고 글자가 진짜 잘 안 지워집니다. 이미 약간 여기에 스며들은 것 같아요. 특히나 볼펜이라 그런지 확실히 스며든 것 같네요. 월가드도 한번 지워볼게요. 월가드도 확실히 이 볼펜은 어쩔 수 없이 안 지워지는 것 같네요. <laughs> 근데 이 확연한 차이는 확실히 얘는 지우면 점점 흐릿해지는 게 눈에 보여요. 아무래도 볼펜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오염은 확실히 잘 지워질 것 같아요. 그리고 포티스를 한번 해볼게요. 포티스도 글자가 약간 더 흐릿해지기는 하지만 완전히 지워지지는 않네요. 하지만 이건 진짜 볼펜이라서 그런 거지 일반적인 오염에는 정말 확실히 좀 더 잘 지워질 것 같습니다. 일반 벽지는 정말 진짜 안 지워져요. 한번 우리가 꺼멓게 오염이 되면 안 지워지듯이 정말 뚜렷하게 남아있는데, 나머지 이 월가드나 포티스는 이게 물티슈라 그런 거지 매직블럭이나 이런 걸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금방 지워질 것처럼 약간 좀 흐릿해지는, 오염도에서는 확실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볼펜으로 했는데 이 볼펜이 좀 잘 안 지워져서 <laughs> 제가 혹시 몰라서 연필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반 벽지에
이렇게 흔히 우리가 좀 생길 수 있는 낙서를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그리고 월가드에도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그리고 포티스에도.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일반 벽지부터 한번 이 물티슈로 지워볼 건데요. 어느 정도는 깔끔하게 좀 지워집니다. 자세히 보면 약간 꺼멓게 남아있는 게 조금 특징이기도 하네요. 그 다음에 월가드도 한번 지워볼게요. 확실히 아까 저 일반 벽지보다 더 잘 지워지는 느낌이에요. 일반 벽지는 이렇게 자국이 좀 남았는데 월가드는 자국이 확실히 없네요. 그래서 오염도는 확실히 일반 벽지보다 월가드가 조금 더 잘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 포티스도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요. 와, 포티스가 진짜 잘 지워지네. 이거는 진짜 얼마 힘을 안 줬는데도 그냥 진짜 살살 닦았는데 <laughs> 이렇게 거의 다 지워졌어요. 일반 벽지는 이렇게 연필로 한 개 자국이 이렇게 남아있다고 한다면 월가드와 포티스는 그런 자국들이 남아있질 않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확실히 월가드보다 이 포티스가 오염도를 견디는 게 더 센 것 같기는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지웠을 때 훨씬 더 잘 지워지고 지워진 게 티가 거의 안 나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진짜 궁금해할 수도 있는 이 청소기, 저도 사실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도 포티스 월가드 일반 벽지 저희가 샘플로 테스트했던 벽지 그대로 붙여놨거든요. 일반 청소기로 부딪혔을 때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포티스인데요.
이 포티스는 뭐 자국이 이게 남을 수가 없어요. 이게 사실 <laughs> 내구도가 송곳으로 아까 긁어봐도 알겠지만 정말 뭐 자국이 남을 수가 없는 지금 상태고, 다음은 월가드. 우와, 월가드도 제가 진짜 센 힘으로 막 이렇게 밀고 있는데 찢어지거나 하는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일반 벽지. 일반 벽지는 긁히네요. 자국이 남고, 이거는 거의 눌림 수준이 아니라 표면이 이렇게 좀 약간 손상이 된 게 확연하게 좀 차이가 납니다. 청소기 아니더라도 이게 얼마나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벽에 붙인 김에 한번 찢어보기도 할게요. 포티스 먼저 찢겠습니다. 와, 포티스는 이 찢는데 뭔가 되게 질긴 껌처럼 되게 잘 찢겨지지는 않는 게 큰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월가드는 조금 더 스무스하게 잘 찢겨지긴 하는데, 확실히 포티스는 좀 잘 안 찢겨진 반면에 이 월가드는 훨씬 더 잘 찢겨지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종이에 가까운 질감이고, 이 일반 벽지는 이거는 그냥 종이네요. 그냥 이렇게 <laughs> 찢으면 그냥 도배지가 종이처럼 이렇게 <laughs> 너무나 잘 찢겨지는 게 큰 특징입니다. 확실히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니까 정말 월가드, 포티스 막 어떤 게 더 버티냐의 이런 차이를 두는 건 좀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건 일반 벽지 대비 내구도를 버티는 건 일반 청소라든지 로봇 청소기라든지 이런 일상생활의 오염도는 충분히 다 버틸 수 있고, 오염에 대한 내구도는 확실히 포티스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필름이랑 견주어도 비슷한 내구도를 가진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도배지가 약하다라는 건 정말 옛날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개인적으로 중요한 건 부딪히지 않는 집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부딪혀도 버틸 수 있는 자재를 선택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요즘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고급 도배지인 포티스와 월가드에 대해서 현장에서 느낀 부분을 바탕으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자재 모두 정말 굉장히 매력적인 자재들은 맞지만 시공 방식이 조금 다르고 어울리는 공간이 다르고 하자가 나는 원인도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우리 집에는 어떤 자재가 더 적합할지 더 명확한 기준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월가드는 콘크리트 면에 시공을 해도 퀄리티가 그래도 잘 나오지만 이 포티스는 절대 콘크리트 위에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도 처음에 뭣도 모르고 콘크리트 위에 했다가 정말 이 도배지가 왜 이러지? 이 도배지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포티스는 무조건 석고보드 위에다가 시공을 해야 하는 벽지니까 이 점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